페라가모 지갑 언박싱 영상입니다. 간치니 디자인과 엠보스드 지갑을 포함 다양한 스타일을 소개하며 최애템을 찾아봅니다. 오 위입니다. 페라가모 간치니 이 단 지갑으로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육십만 이천 원으로 만나보는 특별한 기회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. 당신의 품격을 높여줄 아이템입니다. 사 위입니다. 페라가모 간치니 장식 가죽 지갑. 당신의 품격을 높여줄 아이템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부드러운 가죽의 조화가 매력적이에요. 지금 바로 육십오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페라가모 텍스처 반지갑으로 당신의 품격을 더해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품질은 당신의 일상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오십육만 칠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페라가모 간치니 장지갑. 당신의 품격을 높여줄 아이템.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실용성까지 갖췄어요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페라가모 엠보스드 간치니 지갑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간치니 모티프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지갑은 당신의 스타일을 한층 더 빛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